보조로프 코브라가 제 눈 위에 있습니다. 눈높이 위에 있습니다. 깨끗하죠? 주로프입니다. 20mm. 네. 또 담배 핀다고 또 회원 여러분들께서 또 꾸중하실라. 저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입니다. 저 아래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좁은 건물 사이입니다. 차가 저렇게 있는데 앞에는 제 차가 있고 스카이가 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드디어 이제 마지막 바입니다. 마지막 로프. 저도 안전하게 이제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마무리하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